단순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건 단순하게 생각해야 사는 게 즐거워요. 근데 깊이 생각해야 하는 것에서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단순하게 생각해야 하는 거를 깊이, 복잡하게 생각하게 돼요. 일상에서 나를 돌아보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있으신가요? 그냥 돌아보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나를 끊임없이 변화하게 해주는 게 혹시 있으신가요? 저한테는 그 역할을 하는 것 중 하나가 연애예요. 인간관계에서 잘하는 사람은 연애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. 연애도 인간관계니까요. 내가 나를 사랑할 줄 알고 타인도 배려할 줄 아는 괜찮은 사람이면 인간관계를 잘할 수밖에 없죠. 결국 내가 괜찮은 사람이면 연애를 잘할 수밖에 없겠네요. 근데 또 연애를 잘 하다 보면 점차 괜찮은 사람이 되기도 해요. 물론 괜찮은 사람의 정의는 사람마다 다양하겠지만요. 태어나면서부터 괜찮은 사람은 잘 없겠죠. 우리는 살면서 끊임없이 나를 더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신을 돌아봐야 해요. 성인이 되고 나선 진짜 내 모든 면을 돌아보게 해주는 게 저는 연애라고 생각해요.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나를 돌아본 걸 빨리 수정해서 반영해야 하는 그런 즉각적인 촉매제의 역할을 해주는 게 연애 같아요. 독서, 영화, 아니면 다른 인간관계 등에서도 나를 돌아보게 해주는 거는 엄청 많아요. 근데 성인이 돼서 날 즉각 수정하게 만드는 거는 의외로 잘 없는 것 같아요. 만나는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내가 맞춰야 하는 부분이 천차만별이라서 모든 연애가 괜찮은 사람이 되게 하는 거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연애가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고 수정하게 해주죠. 그리고 바로바로 피드백도 받을 수 있어서 수정하기에 더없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연애를 못하면 날 돌아볼 수 없는가? 당연히 그건 아니겠죠. 당연히 그 계기가 되는 게 꼭 연애가 아니어도 되죠. 근데 필연적으로 바꾸게 만드는 게 의외로 많지 않기 때문에 그게 많지 않다면 의식적으로 성숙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럼 연애를 많이 하면 괜찮은 사람이 돼 있을까요? 아니요. 연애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연애의 깊이가 중요한 거더라고요. 연애를 깊게 한다는 건 뭘까요? 이걸 알기 위해선 삶을 깊이 있게 산다는 게 뭔지 생각해 볼게요. 끊임없이 질문하는 삶이 성숙한 삶이라고 어디서 들었는데 질문하면서 이렇게도 살아보고 저렇게도 살아보는 게 깊이 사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다양한 경험, 즉 경험에 초점을 두는 건 아니고요. 한 가지 경험이라고 해도 그 안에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거예요. 나를 이런 방식 안에도 던져보고 저런 방식으로도 살아보는 거죠. 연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한 사람과 만나도 맞춰나가기 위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게 깊이 있는 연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죽지 않고 살기로 선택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라도 이렇게 저렇게 살아나가면서 성장하는 것처럼 내가 만나는 이 사람을 사랑하니까 계속 만나는 걸 선택했으니까 이렇게 저렇게 시도해보면서 우리가 성장하고 나와 너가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파괴적인 연애도 있어요. 우리를 파괴하는 걸 넘어서 나와 너를 파괴해가는 연애요. 저는 관계의 분위기가 그 관계의 흐름을 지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성숙하지 않은 두 사람이 만나서 연애를 하다 보면 파괴적인 연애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정도까지 그런 사람들이 아닌데도 한번 어려운 분위기가 형성된 후에는 유독 그 관계에서 허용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게 한 사람의 원래 성향이 그래서 그 사람의 성향이 전체 분위기를 장악한 걸 수도 있는데 둘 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런 분위기가 될 때가 분명 있거든요. 둘이 안 맞아서 둘의 성향을 떠나서 제삼의 성향이 탄생한 것처럼요. 아무튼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파괴적인 분위기는 한번 만들어지면 깨기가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. 비단 연인 관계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가족이나 다른 인간관계에도 이 분위기가 둘을 어쩌지 못하게 끌고 가기도 하더라고요. 상대에게 한번 생긴 부정적인 감정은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바꿔나간다고 해도 계속 남아있을 확률도 높고요. 제가 갑자기 왜 파괴적인 관계에 대해서 말했냐면 이런 관계조차도 나를 돌아보게 만든다는 거예요. 긍정적인 연애만 날 성장시킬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부정적인, 극단적으로는 이런 파괴적인 연애조차도 날 성장시키고 성숙하게 해주더라고요. 아까 연애의 횟수와 깊이에 대해서 말했었는데 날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건 횟수보다는 깊이라고 말했었죠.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연애를 깊게 하지 않더라도 그냥 평소에도 자주 나를 돌아보고 점검하는 사람은 어떤 연애를 한다 하더라도 돌아보는 것 같아요. 이런 사람은 꼭 깊이 있는 연애가 아니더라도, 꼭 연애가 아니더라도 성장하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많겠죠. 그래서 평소에 나를 자주 돌아보려는 의지가 깊이 있는 연애라는 수단보다 당연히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여기서 꼭 성숙해져야 하는가, 성장해야 하는가를 물을 수도 있겠더라고요.
좀 인생을 가볍게 살면 안 되나? 매사 그렇게 진지하고 피곤하게 살아야 하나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성숙해진다는 거는 매사 피곤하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쩌면 인생을 가볍게 즐기기 위해 성숙해져야 하는 거더라고요. 단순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건 단순하게 생각해야 사는 게 즐거워요. 근데 깊이 생각해야 하는 것에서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단순하게 생각해야 하는 거를 깊이, 복잡하게 생각하게 돼요. 그게 이상하게 그렇더라고요. 자기만의 삶의 방식을 깊은 생각을 통해 정리해두지 않으면 작고 사소한 거 하나하나에 걸려 넘어지게 돼 있어요. 이게 성숙과 성장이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고요. 그 성숙과 성장에 연애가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그게 꼭 연애로만 가능하다는 게 아니고요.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.